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진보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울산 북구의 윤종오 의원입니다. 오늘은 전세 사기 피해 최소 보장과 사각지대 없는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 및 임대차 보호 확대를 위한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개정 촉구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 좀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우리 전세 사기 깡통 전세 피해자 전국대책위원회 이철빈 위원장님 참석했습니다. 우리 안상민 우리 공동대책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동규 민달팽이 유니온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소현민 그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 실행위원이신 우리 변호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오늘 그 진행은 제가 먼저 모두 발언을 하고 우리 이철빈 위원장님, 그다음 서동규 그 위원장님, 그다음에 우리 소현민 변호사님 이런 순서대로 쭉 이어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세 사기가 사회적 재난으로 인지되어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 안정에 관한 특별법이 제정되고 두 번의 개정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전세 사기 피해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법 이름에 지원과 주거 안정이 들어가 있지만 피해자들에게서 피해자들께 체감하는 지원도 주거 안정도 아직 턱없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피해자 인정 기준입니다. 현행법은 기망행위란 법률적 판단에 의존해 경찰의 검찰 송치 의견에 따라 피해자 인정 여부가 갈립니다. 사실상 같은 피해를 입고도 수사에 따라 누구는 피해자가 되고 누구는 아닌 사람이 되는 불공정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피해자로 인정된 뒤에도 지원 수준은 매우 낮고 외국인 피해자에게는 이마저도 제대로 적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가해자가 구속 도피해 수선 의무를 이행하지 못하는 경우 안전 문제를 안고 있는 열악한 주거 환경에 그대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전세 사기 없는 사회를 신속 추진과제로 내세웠지만 피해자들이 체감할 실질적인 지원 대책, 정부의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안은 여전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전세 사기 피해자 인정 요건을 완화하여, 완화하며 전세 사기 피해액의 오십 퍼센트까지 보전하고 지방자치단체장이 피해주택에 대한 수선을 직접, 직접 시행하거나 비용을 지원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하고자 합니다. 조속한 국회 심의와 통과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전세 사기는 개인의 부주의가 아니라 잘못된 제도와 느슨한 행정, 방치된 시장이 만든 사회적 재난입니다. 재난 앞에서 국가는 더 책임 있게 피해자를 보호해야 합니다. 진보당은 전세 사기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피해자 편에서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세사기 깡통전세 피해자 전국대책위 공동위원장 이철빈입니다. 윤종오 의원실에서 만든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 공인중개사법 개정안 발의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전세사기 대란을 매듭짓는 것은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을 통해 충분하고 신속한 피해 구제가 이루어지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이번 개정안에는 피해자가 최소 보증금의 오십 퍼센트는 회복할 수 있다는 조항이 담겨 있습니다. 현재 국회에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 논의와 예산 심사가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피해자가 납득할 수 있는 최소 보장 금액은 보증금의 오십 퍼센트인 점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피해자 범위를 확대하고 피해자 불인정 시 회의록 공개 등의 방안도 피해자의 답답한 처지를 개선하는 데 좋은 방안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임대인이 방치한 전세사기 피해주택 시설관리 방안을 강화하는 것은 지금 당장 단전단수, 안전사고 우려에 놓인 피해자를 즉시 구제하는 실효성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특별법 개정에 꼭 반영해야 할 내용입니다. 같이 발의하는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도 환영합니다. 전세 사기가 이렇게 커진 배경에는 임대인의 권한은 막강한데 세입자의 권리는 매우 미약하다는 점에 있습니다. 정부가 정보 비대칭을 없애고 세입자가 아무리 꼼꼼히 알아보라고 한다 하든, 한들 임대인이 바뀌는데 아무런 대응 방안이 없다면 무용지물입니다. 임대인 변경 시 등기, 통지 의무를 명문화하고 세입자의 계약 해지권을 보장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진전입니다. 또한 임자, 임대차 등기를 의무화하고 이를 근거로 보증금 미반환 시 별도 소송 없이 바로 경매를 신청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은 세입자의 협상력을 높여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기준은 사십 년 가까이 합리적이지 않은 기준으로 방치되고 있어 세입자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속이는 데 악용되고 있습니다. 소액임차인 기준은 경매 배당시로 바꾸고 최우선 변제 기준만 근저당 설정 시점으로 바꾸면 이해관계자의 권익 침해를 최소화하여 적절한 타협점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외에 공인중개사법 개정안에 나온 내용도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현재 공인중개사 공제증서를 통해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일 년간 총 사고 인원 합산 이억 원 상한인데 전세사기 피해자가 수십 명에 달하는 경우에는 실효성이 매우 낮습니다.
이 기준을 합리적으로 조정하도록 권고하는 방안은 공인중개사의 책임 중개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번에 발의되는 세 가지 법안이 조속히 제도로 반영되어 전세 사기 피해 예방 및 지원이 신속히 이루어지도록 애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쭉 이어서 소개 좀 하시죠.
아, 네. 반갑습니다. 청년세입자연대 민달팽이 유니온의 서동균입니다. 어, 전세 사기는 사회적 재난이다. 전세 사기 깡통전세 피해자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 구성원 대다수가 동의하는 말입니다. 어, 세입자가 보증금은 떼인 일은 개인의 부주의 때문이 아니라 세입자가 세입자에게 살얼음판과도 같은 주택임대차 제도의 문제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시민들의 문제의식은 분명했고 그리고 피해자의 요구 또한 명확했습니다. 하지만 국회는 느렸습니다. 든든한 피해 구제, 확실한 예방대책은 수년째 만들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전세 사기 피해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피해를 입은 세입자들은 전세 사기 특별법이 자신을 돕지 못한다며 여전히 절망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부터 새로 맺는 임대차, 주택임대차 계약에는 그나마 있는 전세 사기 특별법조차 적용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세 사기가 발생하지 못할 만한 제도가 구축되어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방은 안 되어 있는데 구제책은 적용되지 않는 상태, 지금 세입자들은 매우 취약한 상, 상황입니다. 어, 최근에는 계약을 할 때 뭐 세입자가 자신을 보호할 특약 요구가 어, 받아들여지는 분위기가 있다고는 하지만 어, 불안을 야, 아주 약간 덜 뿐입니다. 주택임대차 제도가 그대로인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이 아주 시급합니다. 어, 세입자의 서름이 당연해서는 안 됩니다. 내 집 마련을 해야만 시민으로 인정받고 지역사회에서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사회를 넘어서야 합니다. 세입자이기 때문에 보증금을 떼일까 불안하고 월세가 오를지 얼마나 오를지 불안하고 이자 내랴 월세 내랴 투잡 쓰리잡을 강요당하고 곰팡이와 누수가 있는 집을 그저 감당해야 한다면 그 이유가 자산이 없기 때문이라면 그 사회를 진정한 민주사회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시민이 지켜낸 민주공화국을 더 든든하게 만드는 일에 세입자의 권리 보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입자여도 주거권을 보장받는 사회를 위해 정말 최소한으로 전세 사기 깡통전세와 같은 재난이 더는 발생하지 않는 사회를 위해 아주 시급하고 기초적인 일이 전세 사기 깡통전세 피해 구제와 예방을 위한 법 개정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련법 개정을 환영하면서 어, 국회에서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과 임대차보호법 개정에 하루빨리 나서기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변호사님.
네, 거기도 다시.
아, 네. 안녕하세요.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 실행위원 소현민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 윤종오 의원이 발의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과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은 전세사기 피해자들에 대한 보다 실효적인 구제와 주제를 위한 개선 방안과 전세사기 국면에서 드러난 임대차 제도의 취약점을 보완하는 내용으로 참여연대에서 지금까지 전세사기 피해자들과 함께 주장해온 내용들과 대동소이합니다. 우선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으로 전세사기 피해자 인정 요건을 완화하여 많은 피해자들이 그간 전세사기 특별법상 엄격한 피해자 인정 요건으로 인해 전세사기 피해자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는 문제의식을 담고 있습니다. 보증금의 오십 퍼센트까지를 최소 보장하여 피해자들의 보다 실질적인 회복을 담보하고 있습니다. 방치되고 있는 전세사기 피해자주택의 관리가 가능하도록 지방자치단체의 수선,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수선하거나 수선 비용을 지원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모두 현행 전세사기 특별법에 제기되고 있는 문제점들을 개선하기 위하여 제안되어 온 내, 내용들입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안은 보다 근본적으로 전세 사기를 방지하고 보증금 회수 가능을 보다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불안전한 임대차의 공시 방법을 개선하기 위하여 임대차 등기를 의무화하고 있고, 소위 바지 임대인을 앞세운 전세 사기를 예방하기 위하여 임차주택 양도 시 임차인에게 이를 알리도록 하고 이 개월 이내 해지하도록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등기가 있는 경우에는 경매 청구권을 부여하여 임차인의 보증금 회수를 위한 시간, 비용 부담을 상당히 줄여주고 있습니다. 전세사기는 구조적으로 인해, 구조적 문제로 인해 발생한 사회적 재난입니다. 전세사기 피해자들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전세사기 특별법상의 사각지대를 보완하고 피해 구제의 실효성을 높여야 합니다. 더 나아가 이번 전세사기 국면을 계기로 우리 임대차 제도가 가지고 있는 취약성을 보완하여 임차인의 주거권 보장과 주거 안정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 우리 대책위 관계자들께서 말씀하셨는데요. 두 차례에 걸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에도 불구하고 또 엄격한 그 피해자 요건 인정이 안 된다든지 또 이렇게 경매 차익에 대한 지원이 실효성이 부족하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문제가 많습니다. 최소 피해 금액의 오십 퍼센트는 보-, 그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런 법안이 하루빨리 통과될 수 있도록 국회에서 빨리 나서줄 것을 강력하게 촉하, 촉, 음, 촉구를 합니다. 예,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